이야.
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 우와,
이야, 미치겠다.
<laughs> 아, 대박. 음식.
이야.
오, 예, 반갑습니다. 리질리언스 박입니다. 예, 오늘은 아바타 카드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합성을 하시려면 티켓을 구입해서 뽑기 후에 합성을 하실 수도 있고요. 거래소에서 아바타 카드를 구입해서 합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고급 카드 2장을 합성해서 성공하면 희귀 카드 1장이 탄생하고요. 실패했을 경우에는 고급 카드 2장 중에 1장이 삭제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고급만 나왔네요. 예, 희귀가 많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예, 오, 예, 2개, 오, 나이스. 뭐 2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희귀 2개, 예, 2개면 좋습니다. 예, 다시, 예, 하나, 둘, 셋. 오, 와, 오, 좋은데요, 좋은데요. 네, 희귀 3개 좋습니다. 계속 진행. 하나, 둘, 셋, 넷, 오와, 예, 4개, 4개, 대박.
이야, 미치겠다. <laughs>
이야, 좋습니다. 비금의 마녀 탈리아, 죽음의 다그라. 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 우와,
이야, 미치겠다. <laughs>
아, 대박. 이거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야, 5개, 5개, 오우, 예, 좋습니다. 오, 계속 하나, 둘, 셋, 넷, 오, 오, 장난 아닌데요. 이거 빛의 섬멸자 트리아나, 비금의 마녀 탈리아, 밤의 추적자, 피에 물든 다그라. 이야, 예, 하나, 둘, 셋, 오, 예, 보통 하나가 평타인데요. 예, 3개까지 넣어주는 센스. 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아, 뭐 이 정도면, 예, 평타입니다. 계속 진행. 하나, 하나. 아, 예, 하나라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희귀가 많이 나와서 정말 좋습니다. 이야, 파란색은 희귀, 초록색은 예, 고급. 예, 오, 하나. 아, 예, 기본, 기본, 기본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예, 하나. 아, 계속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 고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리질리언스 바뀌었습니다.
음식.
이야.